안녕하세요. 크립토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년 마지막 열차가 출발하기 전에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알트코인을 좀 특별 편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한번 살펴보시죠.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는요. 사실 제가 그 2019년 1월달 비트코인이 사실 이때 바닥을 찍었거든요. 356만 원이었습니다. 제가 정확히 바닥을 잡지는 못했고요. 2월부터 비트코인 400만 원부터 계속 매수를 했었는데요. 이때 이제 불과 한 2년 정도 채 지나지 않아서 비트코인이 무려 8,270만 원을 찍습니다. 무려 비트코인 가격이 저번 아까 그 보셨던 바닥 대비해서 20배가 올랐죠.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인간인지라 이제 그때 들었던 생각이, 아, 그러면 내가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을 샀다면 어땠을까? 그때 에이다를 그냥 대신에 샀으면 어땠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더리움이 바닥가가 이제 한 9만 원 정도 했고요. 최고가가 590만 원. 실제로 66배가 올랐고요. 에이다 같은 경우는 120배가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저도 사람인지라 그 사실 욕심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이 깊은 좀 아쉬움이 있었어요. 자, 그때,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탐욕을 좀 부린다면 지금이 나쁘지는 않은 시점이다. 크게 보면 그렇다는 거죠. 자, 투자는 하지만, 자, 우리의 피와 땀과 눈물을 불확실성에다 그냥 던져버리는 겁니다. 확실한 투자가 있을까요? 자, 특히 알트코인이라고 하는 것은 성공이 훨씬 더 힘듭니다. 자, 왜냐면요. 성공에 투자했다라고 하는 것은 탐욕과 공포를 이기는 것인데요. 자, 탐욕이 우리가 알트코인 투자 솔직히 10배 보고 투자하십니까? 뭐 2배, 5배, 10배 아니죠. 그러면 뭐 20배 벌면, 30배 벌면 만족이 있습니까? 그 만족이 없기 때문에 훌훌 털고 빠져나오기가 그만큼 어렵다는 얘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교육 목적이고요. 절대 투자 조언이 될 수는 없겠죠. 자, 코인 투자 최종 성공 확률은요. 좀 엄격하게 말하면 1에서 2%에 불과하다는 거, 우리가 이제 통계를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이걸 우리가 뚫고 가야겠죠. 자, 본인의 이제 DYOR, Do Your Own Research입니다. 공부를 엄청 하셔야 되고요. 확신 없이 그냥 뇌동 매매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는 매우 좋지 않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자, 첫 번째 코인은 조금 식상하실 수 있겠지만, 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입니다. 자, 투자는 우리가 수익 뭐 10배, 20배, 뭐 50배, 100배도 생각하지만 동시에 최악도 한번 고려를 해봄직하죠.
자, 최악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뭐 마이너스 98%, 9% 우리 한번 경험했지 않습니까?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은 헤비급 전 세계 글로벌 기관들의 must have 투자 자산이 이미 됐습니다. 자, 현물 ETF 이거 뭐 시간 문제잖아요. 자, 블랙록이 이미 다 뭐 피델리티 다 들어왔습니다. 자, 이건요. 무슨 의미냐? 이외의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휴지가 돼서 다 쓸려 없어져 버린다고 해도 2년 후 저는 비트코인 뭐 4-5배 정도 보고요. 이더리움 8배에서 많으면 10배까지도 봅니다. 자, 이건 뭡니까? 코인 투자는 지금 비트 이더를 일정 비율 이상 가져가는 거. 자, 크게 보험 들고 간다고 하는 거 계속 말씀드립니다. 자, 두 번째 코인은 솔라나입니다. 자, 솔라나 뭐 잘 아셔서 제가 뭐 설명을 많이 할 필요는 없겠죠. 자, 가장 빠르고 저렴한 layer 1 중에 하나입니다. 뭐 NFT다, 뭐 DeFi다, gaming이다, 뭐 여러 뭐 스테이블 코인 여기 안에 지금 다 들어가 있죠. 다방면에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실제적인 개발자, 커뮤니티, 사용자, 파트너십 그 어느 것 하나 빠진 게 없습니다. 최근에 뭐 비자카드, 마스터카드, 쇼피파이, 구글, 아마존까지 파트너십 역시 굉장히 화려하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그냥 아무 때나 사면 된다는 말일까요? 천만의 말씀이죠. 자, 여기서 제가 중점적으로 두 가지를 볼 겁니다. 최고점 대비해서 얼마나 떨어져 있냐. 두 번째, tokenomics입니다. 이제 코인의 그 economics, 그 경제적인 부분, 특히 수요와 공급 부분을 제가 살펴본다는 얘기죠. 자, 코인 마켓 캡이라고 하는데 가보시면 솔라나 이렇게 뜹니다. 이제 그 가격도 뜨고 여러 가지 지표가 있는데요. 제가 이걸 좀 확대를 해봤습니다. 자, 무엇을 보셔야 되냐? 자, market cap입니다. 이건 시가총액이죠. 지금 24 billion. 지금 시가총액이 7위네요. 그러니까 top 10 안에 드는 솔라나 이제 메이저 중에 메이저가 돼버렸습니다. 그리고 또 뭘 보셔야 되냐? 여기 circulating supply, total supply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이미 유통되고 있는 공급량이 423 billion이면 총 공급량은 563 billion이 됩니다. Fully diluted 뭐 market cap은요. 그러니까 총 공급량이 시장에 전부 다 풀렸을 때 시가총액입니다. 지금 현재 24 billion인데 시장에 다 풀리면 32 billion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거 이거죠. 지금 총 공급량, total supply 대비해서 circulating, 유통량이 높으면 높을수록 매우 매우 좋습니다. 이 높은 것들 위주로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왜 그럴까요?
자, 총 공급량이 대비해서 이미 시장의 코인이 다 많이 풀리면 풀릴수록 덤핑, 매도 확률이 매우 작아진다는 겁니다. 가격을 폭락시킬 수 있는 요소가 그만큼 사라집니다. 자, 가격은 뭡니까? 수요와 공급이죠. 공급이 이미 시장에 다 풀려 있다는 것은 사실 굉장한 호재라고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all-time high라고 적혀 있죠. 예전에 최고점이 2년 전에 260달러, 지금은 뭐 57달러죠. 이게 마이너스 78%라고 하는 최고점 대비 수익률을 기록합니다. 이게 사실 뭐 두세 달 전만 해도 거의 마이너스 95%까지 떨어졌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 뭐 이걸 보면 왜 지금 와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냐. 그때 얘기를 해주지. 자, 두 달 후에 저는요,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얼마든지 또 마이너스 95%까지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근데 올해 연말에 목이 터져라고 솔라나 좋다 매수하라고 외치셨던 분이 있죠. 누굽니까? 라울파리죠. 그때 라울파를 얼마나 비난하고 공격했는지 상상을 초월합니다. 왜 쓰레기 코인을 이렇게 추천하냐 했었죠. 극도의 공포에 매수를 하는 거, 환희에 매도를 하고 시장을 빠져나오는 거, 다시 말씀드립니다. 1%에서 2%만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그 케이스고요. 큰 수익을 거두기 위한 필수 조건, 뭐 여러 가지 있지만 그중 하나 뭡니까? 기다림입니다. 이 기다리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분위기에 따라 매매를 한다는 거고요. 그 말은 포모에 또 한 번 상투 잡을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제가 기다릴 줄도 알아야 된다는 게 이게 말이 그렇지 쉽지 않죠. 자, 세 번째 코인 아발란체입니다. 자, 아발란체는 뭐 최근에 그 시티뱅크, 뭐 피델리티가 이게 지금 아발란체 기반으로 외환 거래를 테스팅하고 있더라. 지금 전통 금융간의 외환 거래가요, 지금 아발란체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자, 외환이라고 하는 건요, 사실 단연 세계 압도적인 1위 거래량이 바로 외환입니다. 뭐 달러, 뭐 위안화, 엔화, 유로화 서로 전 세계에서 이렇게 서로 이제 교환을 하겠죠. 자, 우리나라에서만 하루에 거래되는 외환 거래액이 우리 돈 약 90조 원에 달합니다. 하루입니다. 전 세계에서는 이게 얼마나 되나 제가 대충 해봤더니 우리 돈으로 하루 외환 거래가 1경원 정도 됩니다. 우리가 지금 뭐 벌벌 떨고 있는 전 세계 1위 자산운용사 어디입니까? 블랙락이죠. 블랙락의 AUM, 그러니까 자산운용액 다 합쳐놓은 것과 거의 비슷한 규모가 하루에 외환이 거래됩니다. 근데 여기에 뭐가 쓰인다고요? 아발란체 블록체인이 쓰인다라는 얘기입니다.
JP모건 뭐 오닉스라고 하는 것과 또 파트너십을 맺어서 뭔가 지금 실험을 하고 있죠. 지금 JP모건 피델리티 시티가요. 그렇다고 아발란체만 사용한다? 그건 아닙니다. 이더리움도 쓰고요. 솔라나도 쓸 거고요. 알고랜드, 헤데라 다 사용할 겁니다. 근데 그 지금 이제 뭐 여러 가지를 쓰는 이유가 뭘까요? 이게 이제 뭐 multi-chain이다, cross-chain이다 하는데요. 핵심은 뭐냐면요. 그 고인물이 되면 안 됩니다. 자기들 체인에서만 private에서만 왔다 갔다 하면 그거 그냥 죽는 겁니다. 이 호환이 되려면 여러 가지 체인도 써야 되고 그 체인들을 연결해주는 cross-chain, multi-chain이 그래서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발란체는 지금 대량 채택의 우위를 점했죠. 당연히 다음 상승장의 상승에 대한 확률과 그 올라가는 그 정도는 매우 우리가 기대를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코인 마켓캡에서 아발란체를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market cap 시총이 약 13위 정도 하죠. 아까 솔라나 7위에 비하면 좀 더 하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Circulating Supply, 코인 지금 유통량이 364 billion, total supply는 432인데요. 여기서는 또 max를 보셔야 돼요. 최대 공급량, 이게 더 중요합니다. 지금 720 billion이죠. 자, 솔라나 대비해서 지금 저평가, 이게 왜 시총이요? 더 낮죠. 그리고 all-time high 대비해서 2년 전에 146달러였는데 지금 20달러밖에 안 합니다. 무려 86% 더 최고점 대비 떨어져 있다는 거죠. 자, 솔라나는 마이너스 78%였죠. 가격으로 보면 지금 뭐가 더 낫습니까? 매수를 고려한다면 아발란체가 좀 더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지금 하지만 자, tokenomics는 어떻습니까? 총 공급량 대비 유통량은요. 이미 솔라나는 80%가 시장에 풀렸고요. 아발란체는 지금 보시면 50%가 더 덤핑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tokenomics 측면으로 보면 아발란체가 더 가격으로 보면 아발란체가 매력적인데요. 토큰의 어떤 공급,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솔라나가 더 좋습니다. 자, 좀 이런 것들을 한번 보는 눈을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 번째, 폴카닷입니다. 자, 폴카닷은요, 이더리움의 공동 창업자 개빈 우드라고 하는 친구가 창업을 했고요. 이제 서로 다른 블록체인 간 bridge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호환과 확장성을 도모하고요. 그들 스스로, 제가 볼 때 이제 layer 1이 맞는데요. 그들 스스로 자기들은 layer zero다. 그러니까 우리는 layer를 너무나 잘 서로 연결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담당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고요.
자, 얼마 전에 폴카닷 2.0 업그레이드를 발표했습니다. 근데 이제 실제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은 뭐 내년 초 정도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예상이 되고요. 그때 상승 기운을 좀 받고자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자, 뭐 업그레이드라고 하는 게 진입 장벽을 좀 낮추고, 그냥 제가 요약을 합니다. 확장성을 더 높이고 이제 폴카닷의 덧이라고 하는 그 코인을 묶이는 시간을 좀 많이 줄여서 더 많이 활발히 돌아다니고 더 많은 수요가 발생할 수 있게끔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다고 합니다. 폴카닷은요, 사실 그 DBS라고 하는 싱가폴, 이제 동남아 사실 최대 은행, 여기에서 코인 거래소가 있는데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에 이어 비트코인 캐시도 있고요. 폴카닷과 에이다도 취급을 합니다. 딱 이 6개만 지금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자, 폴카닷에요. 투자한 기관, 헤지펀드 투자자들이 뭐 펜부시도 있고요. 뭐 코인펀드, 아링턴 XRP 캐피탈, 뭐 판테라 등 기라성 같은 그 기관들이 투자를 많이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디아 커스터디라고 하는 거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그 영국의 대형 은행이죠. 스탠다드 차터드의 자회사입니다. 이제 코인 수탁 전문 기관인데요. 여기와 폴카닷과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게 뭘까요? 자, 조디아 고객들은요. 자, 그 기관들이 되겠죠. 대부분 뭐 대기업들이 폴카닷 코인을 사서 보관을 하고요. 또 여기 이제 staking을 맡겨서 이자까지도 지급을 하겠다라는 얘기가 됩니다. 아무래도 기관들이 폴카닷에 대한 어떤 그 수요가 있다는 것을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외국계 뭐 은행이니까 안 와닿을 수 있으니까요. 자, 우리나라로 치면 국민은행, 신한은행, 농협과 같은 뭐 시중은행, 대형 은행에서 폴카닷을 팝니다. 그것을 고객을 대신해서 대신 그 코인 폴카닷을 보관을 해주고요. 이 폴카닷에 대해서 뭐 연 7%, 뭐 5% 이렇게 이자를 지급한다는 거죠. 자, 기관들이 투자하려면요. 이건 전혀 규제적인 문제에서 그 자유로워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대량 채택이 폴카닷에도 저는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브라질의 인터넷 뱅크 누뱅크라고 있습니다. 잘 알려진 건 워런 버핏이 이제 브라질에 있는 우리로 치면 카카오뱅크, K뱅크라 보시면 됩니다. 코인 쪽에 이렇게 좀 친화적인 은행인데 무려 워런 버핏이 1조 원 이상을 투자한 은행이 바로 누뱅크입니다. 자, 여기에서 기존의 비트코인, 이더리움, 폴리곤, 유니스왑에 이어서 폴카닷, 아발란체, 스텔라, 아비트럼, 옵티미즘까지 거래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자, 코인 엄청나게 중남미에서 인기 많은 거 아시죠?
거기에 일단 폴카닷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 30일, 이게 10월자 기사인데요. 30일에 개발의 활성이 가장 더 열심히 개발하고 있는 1위는 카르다노였고요. 2위가 폴카닷입니다. 그만큼 폴카닷에서 많은 개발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이제 구글의 빅쿼리라고 있습니다. 그 클라우드 그 서비스 하는 그 기관에서 총 11개의 블록체인을 지금 추가했거든요. 자, 거기에서 아발란체, 아비트럼, 크로노스, 이더리움, 팬텀, 니어, 옵티미즘, 폴카닷, 폴리곤, 또 폴리곤 뭄바이, 트론까지 11개를 추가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뭐 이래저래 사실 큰 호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안 좋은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면 개발사에서 폴카닷 300명 직원 자른다 카더라 했는데 실제로는 300명이 아니라 100명만 잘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폴카닷에서 그 treasury, 그 이제 갖고 있는 펀드를 어디에 썼나 봤더니 이제 공익 활동보다는 연구 비용을 65% 증가했고요. 총 지출에서 개발 비용으로 약 절반을 썼다고 합니다. 굉장히 개발 쪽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요. 또 이니셔티브 지원을 위해서 내년에도 뭐 우리 돈으로 뭐 2천만 달러, 뭐 2천만 달러, 한 4천만 달러를 쏟아 붓는다고 하죠. 자, 이런 것은 저는 뭐 좋은 긍정적인 시그널 같아요. 자, 하락장에서 사람을 자르면서 비용을 절감했고요. 연구 개발에 지금 지출을 증가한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알트코인 투자하는 것은 사실 이유가 단 하나죠. 비트코인, 이더리움이 줄 수 없는 수십 배 수익을 가져가려고 투자합니다. 그럼 전제 조건이 필요하죠. 뭡니까? 생존입니다. 하락장에서 살아남지 못하면 우리가 투자한 돈은 그냥 휴지 조각이 될 겁니다. 근데 폴카닷은 지금 살아남아 있습니다. 폴카닷을 또 그 아까 마켓 캡 그 사이트 가서 보시면요. 마켓 캡 시총이 이제 6 billion, 이제 시총을 하면 15위죠. 아발란체보다 조금 더 낮습니다. 그리고 유통량이 지금 이제 1 billion인가요? 아, 1.2네요. 그다음 토탈이 1.3 billion 정도 하는데요. 사실상 시장의 90% 이상이 이미 코인이 다 풀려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코인이요, 거의 시장에 나올 만큼 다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사실 굉장한 호재입니다. 덤핑할 수 있는 코인이 그만큼 쭉 없다는 얘기고요. 자, all-time high 대비해서 최고점 대비 마이너스 약 91% 정도. 그러니까 솔라나나 아발란체 대비해서 가격적으로 많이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얘기죠. 저는 나쁘지 않은 시점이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갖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알고랜드입니다. 자, 알고랜드는요, 매우 빠르고 저렴한 대표적인 layer 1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다수의 stable coin과 CBDC, 이제 지금은 약간 작은 국가들의 디지털 화폐들이 알고랜드 위에 이미 올라갔거나 앞으로도 올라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좀 특이한 사항은 미국의 유력한 정계 인사들과 매우 친합니다. 실제로 마샬 아일랜드라고 하는 이제 조그마한 국가죠. 여기에서 이제 digital currency라고 했는데요. 이거 사실상 CBDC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걸 이미 론칭을 했고요. 중국에서 국가 주도 사업인 BSM, 블록체인 네트워크가 있습니다. 거기에서도 알고랜드가 채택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한테 잘 알려진 세계 1위, 2위 그 stable coin이죠. US 그 테더와 USDC 이미 알고랜드 가장 먼저 론칭이 되었었고요. FIFA라고 하는 축구협회 있죠. 거기서 NFT 콜렉션 하려고 알고랜드를 공식 채택한 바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ISO 20022라고요. 이제 국제 디지털 금융의 표준, 글로벌 어떤 표준이 있는데요. 그것에 그 소위 말하는 그 해당되는 활용되는 코인 중에 당당히 알고랜드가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자문위원으로 노벨 경제학상을 수상한 폴 밀그롬이라고 하는 사람을 영입하기도 했습니다. 임직원들, 이사진들이 생각보다 빵빵합니다. 그리고 코딩 언어, 개발자 언어가 좀 다양한 것을 사용할 수가 있다고 하고요. 저는 이거를 좀 제 개인적인 그 추측이지만 앞으로 미국의 CBDC 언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Stable coin에 그 기능을 집어넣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3년에서 5년 CBDC라는 게 미국에서 나온다면 저는 알고랜드 위에 론칭할 것으로 어느 정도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비오 미칼리라고 하는 분이 이 founder입니다. 알고랜드 창업자인데요. 잘 아실 수 있겠지만 MIT의 교수님입니다. 자, MIT 한때 교수님 기억나시죠? 게리 겐슬러 블록체인 2019년도에 가르쳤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게리 겐슬러는요, 이 알고랜드에 사실 예전부터 매우 친화적이었습니다. 자, MIT 같은 교수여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알고랜드는 Great Technology다. 엄청난 기술이고 우버도 그 알고랜드 플랫폼 위에 올라갔으면 좋겠다. 자, 이 말을 2019년도부터 했었고요. 자, 알고랜드 위에 우버나 리프트 같은 거 개발하면 좋겠지. 이게 이제 실제 컨퍼런스에서 그런 발언을 했습니다. 자, 알고랜드 굉장히 훌륭한 프로젝트고 같이 우리 일하고 있습니다. 자, 이때는 사실 MIT 교수 시절이긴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힐러리 클린턴 그 파운데이션과 밀접한 관련이 있고요. 자, 이것은 지금 무슨 말이냐면 인도에 가서 뭔가 파트너십을 하기 전에 힐러리 클린턴을 먼저 만납니다. 자, 왜 만났을까요? 이게 올해 2월 달입니다. 자, 이 재단으로부터 글로벌 기후변화 펀드 한 600억 조금 넘는 돈을 실제로 클린턴 재단으로부터 수령을 했죠. 뭐 지금 대통령 한 지 사실 올해는 됐지만 여전히 미국을 들었다 놨다 하는 주요 정치 그 거물급 인사로 힐러리 재단을 지금도 꼽습니다. 그리고 세계경제포럼 홈페이지 가보시면요. 알고랜드 파운데이션 떡하니 나와 있죠. 세계경제포럼에서 이제 top pick으로 찍었던 거, 뭐 사실 알고랜드 말고 체인링크도 있고요. 리플도 있습니다. 제가 또 기회 되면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알고랜드도 한번 코인 마켓캡에서 살펴보시죠. 지금 첫 번째 시총은요. 이게 1 billion. 사실 많이 쪼그라들었습니다. 이게 시총 순위 52위입니다. 뭐 지금까지 살펴본 것 중에 제일 낮고요. 자, circulating supply가 8 billion. 근데 이제 max supply는 10 billion이죠. 이게 지금 공급량 대비해서 시장에 이미 80%가 코인이 풀려 있는 거죠. 근데 불과 2년 전, 3년 전만 해도요. 불과 13% 정도의 코인만 시장에 풀려 있었습니다. 자, 이 13%만 시장에 풀려 있다는 것은 반대로 87%의 코인이 언제든지 시장에 쏟아질 수 있다는 의미죠. 지금 사실 엄청나게 실제로 쏟아졌고요. 그래서 지금 가격이 이 지경까지 됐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all-time high 대비해서 여전히 마이너스 96%입니다. 자, 80% 이상 코인이 이미 시장에 풀려서 매도 압력은 적고요. 최고점 대비 가격이 지금 마이너스 96%죠. 제가 볼 땐 나쁘지 않습니다. 자, 지금 최고점 대비해서 솔라나는 마이너스 78%, 아발란체 마이너스 86%, 폴카닷은 마이너스 91%, 알고랜드는 마이너스 96%입니다. 근데 이제 사람 마음이 막 이제 올라간 거 막 올라타고 싶잖아요. 근데 저는 그거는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고요. 중요한 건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거죠. 알고랜드가 지금 여기 이제 코인 중에서는 단연 가장 쌉니다. 자, 상대적으로 저평가 코인 찾는 법, 제가 간단히 지금 요약을 한 겁니다. 펀더멘탈을 정말 정말 치열하게 끝까지 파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 동영상 하나 보고 결정하는 거 매우 위험하고요. 두 번째, tokenomics. 시장의 그 공급량, 총 공급량 대비 얼마나 풀렸냐, 이거 반드시 체크하셔야 됩니다. 지금 저는 플로우는 또 이제 좋게 보지만 파일코인은 다 좋습니다. 뭐 이제 저장성 코인 뭐 top인데요. 시장에 아직 20%밖에 풀리지 않았습니다. 그 얘기는 추후에 80%가 시장에 던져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한번 감안하시고 투자를 하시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최고점 대비 하락률, 당연히 하락이 크면 클수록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시는 게 좋겠죠. 자, 다음 기회에는 제가 조금 더 작은 시총의 코인들도 한번 다뤄볼까 합니다. 자, 지금 뭐 일주일의 마지막이죠. 모두 좋은 주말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